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김광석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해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전주, 그죠? 후주, 그리고 이제 기타 아르페지오 반주가 있는데, 일단 오늘은 전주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주는요, 간단합니다. 그죠? 간단한 내용인데, 일단 C 코드, 그죠? C키입니다. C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손가락 1번이 3번 줄, 2번이 2번 줄, 3번이 1번 줄 간다는 것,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6, 5, 4 세 줄을 커버한다는 것, 요것만 좀 일단 한번 알아두시고요. 자, 한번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제가 뭐, 그죠? 아르페지오가 쉽기 때문에 별로 불규칙적인 그런 것도 별로 없고요. 그래서 악보 보시면 되게 쉬우니까 제가 천천히 한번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C 코드를 잡으시고 5번 줄과 2번 줄 동시에 치죠, 그죠? 그래서 3, 4, 3, 4번 줄은 당연히 엄지로 치겠죠, 그죠? 2, 3, 4, 3, 그리고 요거는 이제 G/B라고 하는데, 손가락 2번으로요, 5번 줄 E 플랫, B음입니다. B, 베이스를 B를 친다는 말이죠, 그죠? 그리고 손가락 2번으로는요, 3번 줄 E 플랫, 그죠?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요, 베이스를 같이 치시면서 5번과 2번 줄 동시에 치시면서 3, 2, 자, 1번 줄을 치시는데 손가락 1번이 1번 줄 1플랫 8을 잡죠, 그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C로 갑니다. C로 가시면서 파가 미가 되죠, 그죠? 레, 파, 미 뭐 이런 식으로 멜로디가 흘러가는 거죠. 레, 파, 미, 그죠? 두 번째 마디 C를 잡으시면서요, 그죠? 1, 2, 3, 2 이런 식으로 갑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마디 C, 이제 G slash B에서요. 자, 리듬이 바뀝니다. 앞에 리듬은, 기본적인 리듬은, 그죠? 8분음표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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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정막으로 나오는데, 자, G slash B에서는요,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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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죠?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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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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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리고 이제 베이스는 따, 도, 라, 시. 도, 도는 5분 줄 3플랫이죠. 그죠? 도, 그 다음에 레, 미, 솔입니다. 엄지로, 그죠? 자, 3번 손가락으로 도를 치죠. 그죠? 5분 줄 4플랫. 도, 4번 줄 개방현 레, 손가락 2번으로요. 4번 줄 2플랫 잡으시면 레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때는 이제 3번 줄이니까 손가락 1번으로 치셔야겠죠. 그죠? 자, 줄 3개는, 위 줄 3개는 엄지, 3번 줄은 1번 손가락. 그래서 도, 레, 미, 솔. 그죠? 그 다음에 F 코드로 옵니다. F 코드. 자, D 코드 아시죠? 그죠? D 코드에서 두 칸 오게 되면 E 코드죠. 자, E 코드에서 한 칸 오면 F입니다. 그죠? 자, F 코드인데 근음을 우리가 4번 줄을 치는데 개방형이죠. 그래서 이것은 레음입니다. 그래서 코드는 F slash D라고 하시면 되겠죠. F slash D. 자, 그래서 1, 2, 3, 2, 그죠? F 코드를 잡으시고 근음 치시면서요. 1, 2, 3, 2. 그리고 G 코드로 오시죠. 그죠? G 코드는 2번 줄 3플랫, 3번 줄 4플랫, 4번 줄 5플랫입니다. 여기 G 코드거든요. G 코드를 잡으시고요. 다시 4번 줄 근음과 2번 줄 치십니다. 동시에. 그래서 4, 3, 2, 그죠? 4, 3, 2, 그죠? 그리고 마지막 음을 손가락 4번으로요. 솔 잡죠. 그죠? 다시 하부터 F부터 라, 그죠? 라죠, 라, 그죠? 라. 1번 줄 5플랫 라. 그리고 솔로 갑니다. 다시 베이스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F부터 라, 솔.
솔, 그죠? 자, C 코드인데 손가락 4번으로요 솔을 잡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라, 솔로, 그죠? 이렇게 멜로디가 흘러가게끔 라, 솔, 그죠? 다시 베이스런 F인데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 마디는요 4분의 2박자라 가지고요 두 박자만 치시면 됩니다. 자, F 약속으로 잡으시고 파, 그죠? 미, 손가락 1번 떼면 미가 되겠죠? 파, 미, 레, 손가락 자 4번을요 다시 2번 줄 3플랫 레를 잡아주시고 레, 도죠? 파, 미, 레, 도, 레, 4, 3, 4 베이스런. 자, 여기서 베이스런은요 솔, 라, 시, 레죠. 그죠? 그래서 다 음지 가지고 지금 치면 됩니다. 솔은 6번 줄 3플랫입니다. 솔, 라는 5번 줄 개방현, 손가락 2번으로 5번 줄 2플랫 시, 그리고 4번 줄 개방현 레, 그죠? 그래서 파, 미, 레, 도, G를 잡는데 손가락 4번이 그죠? 1번을 안 잡고 2번 줄 잡습니다. 2번 줄을 잡죠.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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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4, 3, 4, 솔, 라, 시, 레. 한 번 더 F. 그죠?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그 다음에 C는 마지막 코드는 C입니다. 그죠? 5, 3, 2, 3, 1, 2, 1, 2번 줄 동시에. 그죠? 한번 더 해볼까요? 처음부터 천천히 하겠습니다. 도, 레, 미, 솔, F 와서 G, 라, 솔, 그죠? 도, 레, 미, 솔, F, 파, 미, 레, 도, G 잡으면서 레, 4, 3, 4, 솔, 라, 시, 레, 한 번 더 파, 미, 레, 도, 레, 4, 3, 4, C 코드 5, 3, 2, 3, 1, 1, 2 동시에, 그죠? 요렇게 해서 이제 전주가 끝났습니다. 예, 후주는요, 이거보다 더 쉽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반주의 아르페지오를 알아볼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 8비트, 그죠? 음악의 가장 흔한 아르페지오 5, 3, 2, 3, 1, 3, 2, 3으로 제가 쭉 진행을 합니다. 5, 3, 2, 3, 1, 3, 2, 3이죠. 그죠? 자, 근데 자, 아홉 번째 마디 이제 노래가 들어갑니다. 그죠? 걷고 휘던, 자, 이 마디에 보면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가 있죠. 자, 코드가 두 개가 있을 때는요, 한 마디에 첫 번째 코드도 5, 3, 2, 3, 두 번째 코드도 5, 3, 2, 3, 이런 식으로 칩니다. 첫 번째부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곱고 휘던 그 손으로, 그죠? 그 다음에 자, 요거 그죠? 미래 도시 계속 나오죠, 그죠? 전주 부분에서도 나오고 후주에서도 나오고 반주에서도 나옵니다. 미래 도시, 그죠? 후주 보시게 되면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1번 손가락으로 손가락 3번으로 1번 줄로 칩니다. 그죠? 그냥 치면 개방현 미죠. 그죠? 미, 2번 손가락으로 레, 그죠? 떼고 도, 시. 손가락 4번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속 붙이고, 그죠? 레음을 계속 잡았다 뗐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예, 요 손가락 힘을 좀 길러셔야 됩니다. 미, 레, 도, 시. 그죠? 그래서 곱고 휘던 그 손으로 미, 레, 도, 시. F로 가죠. 그죠? F 가서 5, 3, 2, 3, 1, 3, 2, 3 다시 5, 3, 2, 3, 1, 3. 어려움. 자, E 마이너까지도 5, 3, 2, 3, 1, 3, 2, 3입니다. E 마이너까지도 5, 3, 2, 3, 1, 3, 2, 3으로 갑니다. 그죠? 어렴풋이 생각나오.
자, 여기서 이제 생각나오 할 때 D 마이너죠, 그죠? D 마이너에서는요, 예, 4, 3, 2, 1인데 1에서 미, 파, 미, 다시 레죠, 그죠? 이번 줄 레, 또 손 떼고 도. 계속 놓죠, 그죠? 파, 미, 레, 도. 한마디로 D 마이너 잡으시고요. 4, 3, 2, 1 치면서 떼십니다. 안 잡아도 되겠죠? D 마이너 잡았는데 이거 1번 줄 안 잡아도 되고 그냥 D 마이너 뺀 상태, 1번 줄 뺀 상태에서 4, 3, 2, 1 치신 다음에 파, 미, 레, 도랑 같다는 겁니다. 그죠? 그죠? 4, 3, 2, 미, 파, 미, 레, 도죠. 한 번 더. 4, 3, 2, 미, 파, 미, 레, 도. 이런 식으로 치십니다. 그리고 다시 넘어갑니다. 그죠? 다시 5, 3, 2, 3, G죠. 그죠? 5, 3, 2, 3, 1, 3, 2, 3 하고 기역하오 할 때 C인데요. 이제 C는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라는 신호를 주기 위해서 뭐 fill-in이라는 그런 용어를 쓰는데요. 뭔가를 좀 다르게 좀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를 잡으시고요. 5, 3, 그죠? 5, 3, 4번 줄 치시는데 레에서 미로 hammering을 합니다. 그죠? 4번 줄 개방현 치면 미죠, 아, 레죠, 그죠? 근데 거기서 미로 hammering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4, 3, 미, 3이죠. 그죠? 땅, 땅, 이겁니다. 그죠? 다시 미, 레, 도, 시. 그죠? 4, 3, hammering, 미, 레, 도, 시. 그죠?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후렴 부분이 나오는데요. 후렴 부분은 그냥 slow go go, 가장 우리가 또 흔히 알고 있는 8비트의 slow go go입니다. 그냥 세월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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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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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그죠? 다시 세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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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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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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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자, 제가 2불로요. 자, 이 노래가 상당히 서정적이고 어떤 가사 전달력이 뛰어나야 되는 곡이기 때문에 화려한 테크닉이라든지, 그죠? 뭐 노래 전달하는데 방해되는 그런 것들을 다 뺐습니다. 그냥 아주 간략하게, 그죠? 그리고 아주 작게 쳤습니다. 스트로크도. 세월은 그렇게 흘러, 그죠? 여기까지 와, 이런 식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후렴 부분을 쳐주시면 되고요. 자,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우리 그죠? 1절 했던 그 8마디 패턴과 똑같이 계속 나갑니다. 자, 나가다가요, 이제 뭐 간주라고 할 것도 없는데 두 마디가 나오죠, 그죠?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요, 기억하오 하면서 나오는 두 마디가 있습니다. 요거죠, 그죠? F를 잡으시고요. 처음에 F 잡으시고 요거죠. 그리고 다시 예, 노래가 들어갑니다. 왜 한마디 가사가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그죠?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둘, 셋, 넷. 자, 그래서 그죠? 에따 다다 따 따다 따다, 그죠? 요 부분 뭐 간주로 할 것도 없는데 간주 느낌으로 사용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다시 예, 노래가 도돌이표로 들어가서, 그죠? 돌아가서 세월이 흘러가매 흰머리가 늘어가매로 돌아갑니다. 자, 이 부분도 뭐 계속 앞에 나왔던 것들이랑 비슷한데 F로 잡으시고요. F에서 파, 미, 레, 도, 레, G 넘어가시면서, 그죠? 손가락 4번이 2번 줄 3플랫, 레 잡죠, 그죠? 레 잡으시고 4, 3, 4. 그러니까 파, 미, 레, 도, 레, 4, 3, 4, C 잡고 5, 3, 2, 3, 1, 2번 두 개 동시에 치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반주 아르페지오도요 해보시고요. 전주, 후주, 반주 아르페지오까지 다 봤습니다. 예, 질문하십시오. 감사합니다. C 코드를 잡으시죠, 그죠? C 코드를 잡으시고요. 손가락 4번으로 1번 줄 3플랫 솔입니다. 그죠? 그래서 솔, 2, 3, 2, 솔, 파, 미, 레죠. 그죠? 한번 더 보겠습니다. C를 잡으시고요. 자, 솔도 잡아주십니다. 네, 손가락 4번으로요. 5번 줄, 그죠? 그음이랑 같이 칩니다. 솔, 2번 줄, 3번 줄, 다시 1. 손가락 1번으로 파, 떼면 미죠. 그리고 손가락 4번으로 다시 2번 줄 3플랫 레를 잡습니다. 다시. 그죠? 자, 손가락은요, 1번 줄을 파하고 미를 칠 때는 손가락 3번으로 치고 있습니다. 그죠? 파, 미. 근데 2번 줄에 레를 칠 때는요, 손가락 2번으로 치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 마이너 들어가죠. 그죠? 자, A 마이너 그대로 잡으시고요. 2, 3, 4, 2. 그죠? 2, 3, 4, 2. 그리고 다시 2, 3, 4, 2인데 똑같은 거 두 번을 반복하는데요. 손가락 두 번째에서는 손가락 1번을 한번 떼줍니다. 보세요. 2, 3, 4, 2, 2, 3 떼고 2. 그죠? 그렇지, 그죠? F는요, 2번 줄과 4번 줄을 동시에 칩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2, 3, 4, 2, 그죠? 2, 3, 4, 2. 그리고 G 코드 가십니다. 그죠? G 코드 가시는데 손가락 4번이요. 손가락 4번이 2번 줄 3플랫. 그죠? 레를 잡죠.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2, 3, 도, 시. 2, 3, 손가락 1번으로요. 2번 줄 1플랫 도죠. 그죠? 도, 시. 자, 2, 3 치신 다음에 손 다 떼도 됩니다. 그죠? 2, 3, 도, 시, 5, C 코드 잡으시고, 5, 3, 2, 3, 다라랑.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다시?
그렇죠.